안녕하십니까. 예, 제가 요 스마트폰에 녹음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앉아서 조금 하겠습니다. 예. 예, 오늘 제가 강의하실 그 주제는 예, 전생과 윤회. 요거에 대해서 우리 큰 스님께서 <laughs> 전생과 윤회에 대해서 한번 강의를 좀 준비하라 해서 제 나름대로의 원고를 좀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이 전생과 윤회, 얼마 전에 어떤 스님께서 전생과 윤회에 대해서 전생과 윤회는, 윤회는 없다 이런 말씀 하셨다고 해가지고 조금 이제 언론에서 조금 얘기가 많았습니다. 근데 그분은 제, 제가 저도 한 조금 오해를 하려다가 전생과 윤회에 대해서 그걸 없다고 마치 조주선사가 개에도, 개에도 불성이 있습니까 하니까 없다 무 했듯이, 그 그분이 제가 볼 때는 너무 간화선 선의 위주로 볼 때 선을 하시는 분들은 흔히 불교의 정법 불교의 교리를 살불살조하고 언어도단 교회 별전 직지인심 그래가지고 그 뭐 전생 윤회 복잡하게 그런 거 없다 이렇게 혹시 얘기 말씀하시지 않았나 싶습니다. 근데 일반 그 제가 불자들은 전생과 윤회를 없다고 하니까 스님이 야, 그 문제 있다. 어, 저, 저, 저 스님이 뭐 어디 불교 조계종의 스님이라는 분이 저렇게 얘기를 하느냐 그런 얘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선 이 전생과 윤회를 말씀드리기 전에 예, 우선 지장보살 본원경 전생과 우리 윤회를 좀 알려면은 지장경을 좀 공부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지장보살님이 그 주로, 주로 그 내용에 보면은 전생과 윤회에 대한 얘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이 불교를 좀 떠나서 서양에, 특히 미국의 버지니아 대학교에 있는 에드가 케이시 또는 스티븐 이안 스티븐 교수 같은 분들은 오십 년 동안을 전생과 윤회에 대해서 연구조사를 많이 하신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기독교이고 천주교인들입니다. 근데 의학 박사, 심리학 박사 또는 의학, 의학 박사이고 대학 교수입니다. 근데 이분은 세계 각국을 다니면서 전생과 윤회에 대한 실질적인 그 과학적인 자료를 수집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이게 세계적으로 논문도 많이 발표하신 분인데 이분들 얘기는 이제 다음에 말씀드리고, 우선 제가 이 전생업에 대해서 우리가 우선 이제 생각할 게, 쉽게 말해서 뭐 전생의 일조 전생의 업장입니다. 전생업에 대해서는 윤회 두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릴 수 있는데, 하나는 순수하게 업장에 대해서 이제 얘기해야 될 문제가 있고, 또 하나는 우리가 잠재된 의식 속에 또 전생업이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지장경을 보면은 지장보살 멸정업진언, 정해진 업이다 이겁니다. 부처님께서도 정해진 업은 참 없애기 어렵다. 즉 인과입니다. 인과 역연, 인과 필연 그래가지고 인과는 당연히 받아야 됩니다. 근데 인과로 할 때 인은 인연이고 인, 인연인데 인이 원인이면 연은 이제 결과입니다. 그래서 연을 우리가 잘 지어라. 쉽게 말씀드리면은 선천성과 후천성을 얘기합니다. 선천성은 우리의 전체 운명의 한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후천성은 나머지 한 칠십오 퍼센트인데, 선천성은 그래서 이제 우리 운명적으로 너무 이제 속단하면 안 되고, 불교가 그래도 유일하게 세계의 어느 종교는 이게 이런 운명에 대해서 희망적인 얘기가 없습니다. 그런데 불교에서는 예, 우리가 충분히 자기가 개운을 할 수 있다. 즉 그 노력을 하면 개운을 할 수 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많은 예, 수행을 가르칩니다. 대성경전을 독경해라, 또는 다라니를 염송해라. 그 다음 이제 일체 유심조의 진리를 이해해라. 그 다음 또 공의 진리를 이해하고, 그 다음 불의의 진리, 두 개가 아니다. 너와 내가, 삶과 죽음, 생사가 불생불멸이고 불구부정이고 부정불검이다. 또 이렇게 생각하면서 모든 게 구속되어 있다. 우리 인간은 고생이 있고 장애가 있고 또 세상에 살기가 어려우면은 아이고 아이고 운명적으로 숙명적으로 사주팔자구나, 어, 조상을 잘 만나야지 부모를, 부모를 잘못 만났구나, 이게 단정적으로 얘기하는 그런 폐단이 있습니다. 근데 불교에서는 희망이 있습니다. 그런 거 다 우리가 수행정진함으로써 충분히 개운을 할 수 있다, 이렇게 결론 짓습니다. 그래서 불교에서 저 멸정업진언, 응념, 이게 지장경에서 나오는 멸정업진언이고, 관세음보살 멸업장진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업진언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전생과 업, 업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흔히 업장이다 그러는데, 업장이라고 얘기하기 이전에 흔히 우리가 또 불교의 사암법인 중에 제법무아라고 있습니다. 과연 그런 무아가 왜, 아, 내가 있는데 왜 내가 없다고 하느냐, 무아. 근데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무아를 쉽게 해석하면 이렇습니다. 내가 몸이 아프다, 어? 내가 뭐 좀 고통스럽다, 이런, 이런 일이 있을 때는 자기가, 자기가 자기 몸이지만 자기 마음, 자기 생각을 마음대로 통제가 안 됩니다. 통제된다 해가지고 갑자기 아프던 게 뭐, 어? 빨리 낫고, 또 갑자기 생리적인 현상이 있어가지고 급히 화장실을 가야 되는데 화장실 안 갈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뭐합니다. 통제가, 자기가 자기 몸이지만 통제가 안 됩니다. 그래서 교리적으로는 인연화합이다, 지수화풍이 모였다, 흩어지니까 나라고 할 게 없다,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인과 필연, 인과 역연인데 금강경에 보면은 범소유상, 개시, 허망, 약견, 재상, 비상, 적견, 열애 모든 상이 상이 아님을 알면은 자기 자신을 알 수가 있다는 뜻이고, 그리고 또 일체 유위법, 염호, 환포영, 여로, 영여전, 응작, 여시환, 일체 유위법, 이, 이런 또 희망적인 또 이제 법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구병시식이나 또는 구명시식이라 그래가지고 전생에 대해서 어떤 살생업이 있다, 내가 전생에 참 못된 짓을 많이 저질렀다, 여기에 대해서 참회를 하고 삼보에 우리가 정식으로 공양을 올림으로 해서 구명시식, 구병시식에서 병이 나는 경우도 있고 운이 좋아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우리가 사람이 알게 모르게 불안하고 장애가 있고 공황장애가 있고 우울증이 있고 트라우마가 있고 스트레스를 받고 또는 기력이 쇠약하고 세상에는 도무지 이유, 이유가 알, 알 수 없이 생기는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몸이 미친 듯이 아프고 환청이 들리고 불면증에 시달리고 하는데 병원에 가서 가면은 의학적으로는, 의학적 소견으로서는 아무 문제 없다 그럽니다. 근데 정신적으로나 이런 괴로움도 또 사실 많이 받습니다. 또 안 좋은 일이 연이어 닥치기도 하고 소중한 가족과 연인들과 사이에 크게 싸우고 갈라지기도 합니다. 근데 이럴 경우에 어떤 사람들은 야, 뭐 굿을 한번 해봐라. 그럼 굿한다고 문제가 빨리 풀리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이 원인 모를 문제로 인하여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발생하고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게 우리가 전생을 깊이 이해하게 되면은 해석이 하고 치료가 또 쉽습니다. 전생을 이제 흔히 리딩한다, 전생 퇴행이라 그래가지고 전생을 이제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제 과학적인 방법으로 진행이 되지만, 참고로 제가 그래서 전생 퇴행을 한다, 전생을 리딩한다, 그 비용이 얼마 드느냐, 우리, 우리나라에서 꽤 유명한 몇 군데가 있습니다. 전생 퇴행이가 전생을 확인하는 방법이 한 두 시간 지문 질의하고 최면을 거는데 비용이 이백만 원입니다. 알아보니까 산 데는 백만 원 받고 최소한 백만 원을 줘야 두 시간 또는 한 시간 전생을 어느 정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서양의 그 유명한 미국의 에드가 케이시나 이안 스티븐슨 교수 같은 분들은 한 두 시간 정도 해가지고 전생을 한, 한 생만 보는 게 아니고 앞생, 앞생이니까 전 삼 생까지 삼 생을 이렇게 퇴행을 시켜가지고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물론 그분들은 과거, 현재, 미래까지를 이제 전생을 통해서 미래 생까지도 이제 그 확인하는 게 나와 있습니다. 보면은. 그래서 우리가 전생 리딩 사, 사례가 보면 첫째, 전생의 죄, 죄책, 죄책, 죄업으로 생긴 병이 와전된 경우도 많고, 그 다음 전생에, 전생에 에, 자기가 했던 짓이 좀 안 좋아가지고 현생에서 그 과보를 받는 경우가 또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물만 보면 막 공포증이 시달리는 사람이 물, 물만 보면은. 그래서 이 사람 전생을 이제 확인하니까 아주 전생에 젊었을 때 그때 가다가 내, 내 우물에 빠져 죽은 경우입니다. 그래서 그 우물이 알고 보니까 그 처녀들이 그 이제 그 뭐 참 남녀 상사 문제가 있어가지고 자살하는 그런 그, 그 염, 참 샘물이었습니다. 그 샘에 빠져 죽은 사람인데 이 전생 퇴행을 시켜보니까 과거에 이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전생을 얘기하기 전에 참고로 우리가 여기에 혹시 제가 실례지만 남자분들이 있기 때문에 스님도 주군이 스님도 계시지만 우리가 흔히 요새 이제 출산할 때 사람이 이제 쉽게 말해서 자연분만하면 제일 좋은데 인공분만을 하는 수가 있습니다. 인공분만을 하는데 또 더 일찍 빨리 땡겨서 또 이제 인큐베이터에 넣는 것도 있어요. 그러다 보면 사람이 이제 태어날 때 엄마의 그 자궁을 통과함으로 해가지고 그 자궁을 통과할 때 그 고통, 그 고통스러움으로 인해 가지고 전생이 싹 이 망각되어 버린다 그럽니다. 근데 반대로 그 자궁을 통과함으로 그때 그 고통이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그 과정을 거쳐야 사람이 인내심도 커지고 면역력도 증가하고 세간사의 어려움이 부닥쳐도 헤쳐나가는 그런 예, 능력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떤 이제 곤충학자가 나비가 이렇게 나오는 걸 보니까 번데기를 헤치고 번데기 껍질을 헤치고 나오는 거 보니까 야, 저거 힘들어 보인다 해가지고 번데기를 칼로 살짝 자르고 나비가 쉽게 나오게 만들어 줘봤어요. 그랬더니 이 나비가 나와서 날지를 못하는 거예요. 날지를 못해, 나비가. 그 자연스럽게 번데기를 깨치고 지가 힘들게 나와야 날아갈 힘이 생기고 날아가는데 쉽게 끄집어내놓고 나비가 날아가지를 못하고 날지 아예 날지는 못, 날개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역시 애기들은 엄마의 자궁을 거쳐서 자연분만으로 되어 고통스럽게 나와야 엄마도 자식 귀한 줄도 알고 자식도, 자식도 크면서 엄마 귀한 줄도 알고 또 세간사를 헤쳐나가는데, 예, 인내력도 있고 면역력도 있습니다. 근데 또 유, 융화할 수도 있고, 근데 너무 쉽게 이렇게 나와도 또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사람의 그 선천성이 전생업으로 인한 선천성이 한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후천성 후, 영향이 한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한다. 이게 세계적인 그 전생 연구가들이 조사한 그 과학적인 통계에 의한 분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통이다, 장애다, 이런 과정이다, 이게 업장 소멸한다. 근데 그 과정이 좀 힘듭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막 비관을 하고 그러는데 사실 이 과정을 거쳐야 축복으로 연결됩니다. 축복으로. 그래서 이 축복이 바로 천상천하 유아독존 할 때 우리가 일체 유심조라 그럽니다. 천상천하 유아독존 일체 유심조, 이 원리를 이용하고, 그 다음 공이다. 일체 개공, 공이다. 오온을 또 공으로 이해하고, 그 다음 둘이다. 너와 내가 아니다. 생사 불이다. 분리, 불이의 진리. 그 다음 모든 게 구속되어 있다. 이 진리를 이용해서 우리가 더 희망적으로 살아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생업이 뭐 여러 가지 사례가 참 많습니다만은, 예, 예, 조사한 그 외국의 자료를 보면은 전생에 이제 보통 세 살, 네 살 때 이제 전생을 가장 잘 기억한다 그럽니다. 또 그 다음 칠, 팔 세가 되면 조금 흐려지고 보통 한 십 세 이전에 전생을 얘기를 잘한, 잘합니다. 전생을 얘기하는 사람들은. 그래서 외국에서는 전생 사례 연구하는 집단에 가면 돈을 안 받습니다. 거기는. 그 재단에서 전부 운영하는데, 전생 재단을 운영하는 그 재단에서 에, 비용이 많이 듭니다. 가족들 다 데리고 가야 되고, 전생을 말하는 사람 데리고 가야 되고, 또 멀리 가가지고 현지에 가서 확인을 해야 되고, 그 전생을 확인해 보니까 이제 어떤 나라의 전생자 한 팔 세 되는 소년이었는데 그 어느 지역을 얘기해서 데리고 가서 보니까 아, 자기보다 나이가 한 육십 살 이상 많은, 칠십 살 많은 어른 보고 말을 탁 놓으면서 야, 너 누구 아니냐? 아, 그 어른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새판 어린 꼬마가 어떻게 자기를 알고 자기 이름을 부르고 그러면서 너 말이야 옛날에 과수원에서 말이야 땅 파고는 사람도 죽여 하나 묻었지 않냐.
그래서 전생 연구가들이 따라가던 사람들이 좀 이상해서 땅을 파보니까 사람 죽은 시체가 나왔어요. 그래서 그 범인으로 잡힌 경우도 있고, 그 다음 또 이제 어떤 경우에 가면은 꼬마가 이상하게 자꾸 비행기, 비행장 얘기를 자꾸 하고 이래서 어느 지역에 가, 가니까 비행장이에요. 근데 어떻게 비행장 얘기를 하냐 그러니까 자기가 전투기 조종사였는데 일 차 대전인데 독일군 폭격으로 전투기 떨어져 죽었다 이거예요. 그래서 전투기 조종사 자기 이름, 전투기 대대장 이름도 얘기를 다 하고 이래서, 그래서 전생, 참 전생을 기억하는 사람이 많지는 않습니다만 전생을 기억하는 사람 그 특별한 그런 걸 가지고 태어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반대로 전생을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특히 이제 우리나라에 보면은 최면술, 최면을 걸어가지고 전생 한, 한 생 정도 뒤로 후퇴시켜, 후퇴시켜 봅니다. 질문을 통해서. 그러면 이제 그 전생 연구가들이 최면을 걸어가지고 그 사람의 전생을 어느 정도 밝혀내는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병이 걸려가지고 참 치료가 잘 안 되고 그럽니다. 그러면 전생을, 전생으로 퇴행시켜 보면은, 아, 전생에 어디가 안 좋았다, 어디가 나빴다, 이런 걸 알아가지고 치료를 해가지고 치료 효과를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전생을 과학적으로 잘 이용함으로 해서 그 사람이 불행했던 사람이 예, 행복을 찾고 정상인으로 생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예, 전생을 이용하고 윤회를 해야 되는데, 근데 정법 불교를 하지 않고 외도들은 예, 도리어 운명론 이런 걸 자꾸 이야기해가지고 예, 사도, 사적인 그 종교를 가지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법 불교를 하는 사람은 사도 외도에 예, 말려들지 말아야 됩니다. 사도 외도들을 보면은 스님이 정식 복장도 잘 하지 않고, 아까 말씀대로 큰 스님께서 말씀하신데 옛날에도 우리나라의 큰 스님이 반가사를 입고 말이에요. 참 창피하게 세계 불교 교황청 행사하는데 가가지고 왔다 하는데 그 소리를 들으니까, 그래서 이거 사법, 사도적인 불교를 하는 사람들은 불교의 사 대 명절도 모르고 잘 안 합니다. 사월 팔일 부처님 오신 날, 이월 팔일 날 출가 제일, 십이월 팔일 성도 제일, 이월 십오일 열반 제일, 이런 사 대 행사도 잘 하지 않고, 또 부처님 나무 석가모니불이 최고인데 또 뭐 미륵불을 요사이 찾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것도 스님이 정통 복장도 하지 않고 또 경이 아닌 이상한 주문 주로 위주로 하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정식 참 종단을 조계종, 태고종, 청각, 진, 천태종, 진각종, 화엄종, 태고종 이런 종단을 폄하하고, 예, 그럽니다. 그리고 석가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 안 그러고 석가 노인이다 뭐 이런 소리도 하는 분도 계시고, 그래서 운명론에 치우치고 본집 풍광이나 살림살이를 사적으로 운영되고 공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통 수행을 가르치지 않고 운명, 숙명에 대하여 궁금증이 생기도록 자꾸 유발해서 경제적인 이익만 챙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정법 교리를 가르치지 않고 삿된 외도적 교리를 가지고 사람을 혹세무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정식 종단에 소속되지도 않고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정법, 정법에 맞게 청정하게 잘 유지되어야만이 이 불교가 제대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다른 종교에서 가르치지 않고 없는 특이한 해탈법이 또 불교에 있습니다. 대승경전을 독송해라. 다른 일을 독경 염송해라. 그 다음 필요하면 구명시식이나 구병시식을 해라. 또는 천도제 하는 방법도 있고, 특히 중국 가면 칠타 관음기도, 관음기도를 하는데 세속에 있는 모든 일을 다 생각을 끊어버리고 칠타, 칠 일 동안 관음정근만 용맹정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사람, 어떤 분 얘기가 한번 하고 나오니까 이빨이, 이빨이 다 빠졌답니다. 그렇게 힘이 든답니다. 그게 칠타 하고 나면은 완전히 업장이 소멸되고 완전히 한꺼풀 벗어나서 황골탈퇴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불교는 예, 모든 게 자작자수입니다. 자기가 짓고 자기가 받, 받습니다. 그래서 인과라고 그러는데 선인선과 악인악과 화인화과 복인복과 이래서 전생에 근데 지, 업장소멸은 지장경을 꾸준한 독경이 최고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지장경, 지장경을 많이 하면은 그 지장경 내에 그 지장경의 위신력으로 우리 업장이 소멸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우리 정법의 불자로서 예, 운명론, 숙명론에 끄달리지 마시고 자칫하면 이게 번뇌장이다, 업장이다, 보장이다 그래서 성격적이나 습관이나 환경으로 자꾸 이렇게 그 업보가 두터운, 두터운 업보에 가려가지고 그걸 벗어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은 기운 에너지가 모여들게 항상 정법, 정법을 수행하는 그런 불교를 예, 정진 수행해야 되겠습니다. 특히 예, 우리가 삼보의 가피를 항상 생각해야 되고, 그다음 법계의 그 시혜, 법계 시혜에 감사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예, 일체 중생의 성근공덕 덕으로 우리가 사, 살아갔습니다. 성근공덕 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예, 선망 부모님의 그 조상의 음덕에 대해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법계 시혜에 대해서 늘 감사 예경을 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 삼보를 존경하고 스승, 우리 스승은 스님입니다. 큰 스님에 대해서 항상 예경과 공경, 공경할 줄 모르면 이거 안 됩니다. 존중하고 공경은 예의, 예의를 지켜야 됩니다. 오늘 간단하지만 전생과 윤회에 대해서 좀 두서없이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끝없이 흐르는 게 세월이라 구름처럼 흘러 흘러 나는 지금 어디 매뇨 마음에.